지난번 문재인 정부가 촛불항쟁으로 탄생을 했는데 그 결과가 어떠냐. 개혁의 요구를 하나도 제대로 실행하지 못하고 결국은 윤석열 같은 괴물 정권을 만들었던 거 아니냐. 또 그런 과오를 반복할 거냐라고 하는 회의론이 굉장히 컸었고요. 사실 우리 한국사에서 항쟁을 통해서 정권을 끌어내린 사례가 여러 차례 있었죠. 이번 윤석열 퇴진의 촛불 광장이 열린다면 그것은 그 광장에 모인 시민들이 항쟁의 성과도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했고, 항쟁의 성과 정권 교체 이후에 그 시민들이 요구하는 바가 제대로 실현될 수 있는 것이죠.
예.
상당히 진보적인 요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, 그런데 돌아보면 문재인 정부는 왜 개혁에 실패했느냐. 5년 내내 예를 들어보면 2018년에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안이 올라갔지만 당시 야당의 반발에 의해서 국회 문턱도 넘지 못했잖아요. 국민투표는커녕. 그래서 결국은 이 내란 세력에 맞선 항쟁이 압도적인 결과를 통해서 결론이 나고, 그 압도적 결과를 함께 만든 광장의 시민들이 정치적 개입력도 차기 정권에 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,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대답을 드리는 것도 진보정당의 사명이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